849는 ABC인데 sin C를 구하는 거야. 자, 각도 구할 때 하는 방법이 뭘까? 이렇게 물어볼게. 각도는 가장 대표적인 게 직각삼각형에서 구하는 방법이 있고 사인 법칙이 있고요. 코사인 법칙 이거 가지고 구하시면 거의 다 끝나요. 근데 얘를 많이 쓸 뿐이야. 각도를 구하라고 얘기하면 직각삼각형이 제일 좋은 거야. 그래서 저번 시간에도 이런 얘기 했었지. 여기가 이렇게 있어. y equal 2x가 있었고 이거 세 가지로 풀어줬다. Y equal x가 있을 때 이거 코사인 세타인지 탄젠 세타인지 뭐 사인 세타 뭔가 상관없어. 그냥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할게. 아, 좀 어려운 거니까. 그러니까 직각삼각형 이용하니까 이렇게 내릴래? 이렇게 내려서 직각 만들어서 두 개를 쓸 건지. 그러니까 여긴 임의의 점을 정해서 점찍을 찾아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뭐 해도 돼? 세 변의 길이니까 각도니까 이렇게 잘라서 여기가 1,1이고 여기가 1,2고 요거는 1이고 요건 루트 5, 요건 피타로 루트 2니까 제2 코사인 법칙 써서 각도 구하는 방법도 있고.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출제자가 물어본 거야. sin C를 물어봤어요. 그림 형태가 주어져 있는데 그림 형태를 좀 보고 좀 할게요. 자, 여기가 요렇게 있어요. 여기에 A고 B고 B고 C야. 문제는 sin C는 얼마냐. 단 조건을 줄 거야. AB와 BD는 같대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같대요. 그 다음에 AD가 AD의 이거는 2 루트 3이야. AD. 이거에 2분의 루트 3배야. 뭘로 할까 그럼? 응? 그거를 지금 해주면 되잖아. 어떻게 해줘? 지금 위에 식 가와 나에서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대장격인 놈이 있어요. 누구죠? AD예요. 그럼 AD를 얼마로 잡을래요? 분수가 있으니까 얘를 나 같으면 2로 잡을 거야. 2로 잡으면 2 루트 3이 2배니까 얘는 루트 3이 돼. 얘도 루트 3이 되고, 그 다음에 AD를 2니까 AC는 여기가 4가 되는 거지. 자, 길이가 결정이 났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건 뭐야? 이 길이만 알아내든지, 그러면 J 코사인 법칙 써주면 되고, 그래서 이 길이 알아내는 방법을 찾아내면 되겠죠. 어떻게 할까요? 이 길이 알아내야 돼요. 어떻게? 이 길이 어떻게 알아내냐고. 닮으면 안 돼. 사인 법칙 쓸 거야? J 코사인 법칙 써야 돼. J 코사인 법칙 쓰면 되잖아. 너의 제곱은 이거에서 요거 하나 나오고 이 큰 것도 나오니까 이거 구할 수 있겠지. 그런 방법이 있고 또 이건 내가 해주는 게 아니고 니네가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야. 나야 그냥 딱 보고 아 대충 이걸로 해도 되겠다라는 감은 있는데 니네는 그게 없으니까. 그래서 둘 다 하죠. 자, 4의 제곱은요. 루트 3의 제곱, 이걸 x라고 놓을게. 그럼 어떻게 구해도 돼? X의 제곱
올라가는 것만 하고. 야! 동상들 다 올라가는 것만 하고. 자, 가! Begin, start, go, take, take.
코사인 b예요.
여기도
자, 그 다음에 요거 쓸게요. 2의 제곱은 2의 제곱이죠. 요거 양쪽에 있는 제곱이니까 루트 3의 제곱.
반드시
지금 이 코사인 법칙 이제 외우면 좀 곤란해 진짜. 자, 이제 코사인 b가 나오니까 x에 관한 식이 되어서 풀 수 있어요. 이제부터 풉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 볼게요. 요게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6 코사인 b예요. 3 더하기 3, 6 빼기 2, 6 빼기 4, 2. 코사인 b는 나왔습니다. 그러면 16. 아, 진짜 아닐 것 같은데. 16. 그 다음에 여기에 3. 이거는 지저분하니까 놔둬요. 2, 2 루트 3. 아, 그 이 전체를 잡을 걸 그랬나 그래. 그것도 괜찮아.
할 때 선생님 틀리고
코사인 b가 지금 3분의 1이지.
잘 써.
자, 이제 정리 좀 할게요. 3을 곱하면 이쪽이 넘어가면 지금 13이에요. 그럼 39. 3y의 제곱 마이너스 2 루트 3y야. 3y의 제곱 마이너스 2 루트 3y 마이너스 39 이퀄 0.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만만치 않네요. 인수분해 뭘로 돼?
3이랑.
3이랑 루트 3이 나와야 되는데
너는 계속 써.
얘를 소인수 분해하면 이게 3 곱하기 13이고, 헐, 이거 좀 고민되네. 한 번 더 식의 계산을 좀 다시 한번 볼게요. 16, 3, y라고 바꿔. 너무 복잡해서 y라고 바꿨고, 코사인 b가 지금 3분의 1이니까 3을 곱해서 정리까지 한 개, 13이니까 39, 3y 제곱 됐어. 근데 여기서 브레이크 걸린 거야. 안 되면 근공치고 가야지 뭐. 대안 있냐? 3 루트 3 풀바 루트 하기를. 요거의 제곱이 얼마죠? 반이니까 3이에요. 그 다음에 AC니까 요거 3, 39 곱하기 3이니까 3, 9, 27에 3, 3은 9, 117.
그러면 참 120이네. 120은 뭐야?
뭐라고 대답해야 돼?
12 곱하기 10, 3 곱하기 4 곱하기 2 곱하기 5.
그 대답이 옆에 있어.
허, 미치겠고. 2만 나오니까 2 루트 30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이 문제가 심각하네, 이거.
제목부터 읽어봐. Pitch 1 그래서 이거
잠깐만.
피카소가 제일 좋아하는 하나가 뭐니? Pitch 1, pitch 이런 형용사.
잘못 잡았나? 잘못 잡은 것 같긴 하네. 그래도 틀리면 없어야 되는데. 검토 좀 다시 해볼게. 6, 여기 코사인 B 3분의 1, 16, 3.
근데 내가 진짜 너무 얼탱이가 없는
큰 공식으로 가도 뭔가 문제가 있는데.
잘 알아.
120, 3, 4, 12, 50, 2 루트 30. 완전 잘못 잡았네. 그래, 이것도 좀 너무 어려운데 x를 못 구하네. 지금 x가 나오긴 했는데 여기서 이제 루트 3을 빼줘야 되니까 또 그래도 좀 어려워.
그게 뭔 뜻인지 알겠지?
어떻게 해줄래? 지금 그리고 C를 쓰면 안 돼? C 써도 되지. 근데 지금 이건 좀 어렵다는 거예요.
로나우도가
각도로 할까? 각도. 이등변이니까 수선을 빵 내리는 거 맞고, 여기 1이고 여기는 루트 2지. 안 돼서 그래. 제 코사인 법칙을 지금 안 쓰고 그걸 여기를 세타로 이렇게 잡아. 세타로 잡았어. 그런데 이 각도 지금 문제네. 다른 방법 없나? 아, 제 코사인 법칙 나와야 되는데. 여기까지는 했어요. 뭐가 안 나왔어요? 지금 제 코사인 법칙 좀 어려워요. 잘 안 나와서. 안 나와.
테니스가 커피를 주는 행위잖아. 맞아! 거기다가 exciting
얘만 나오면 되는데.
것이야.
닮으면 안 돼요.
어? 닮음?
닮으면 안 돼요.
닮으면 어떡해? 세타는 여기가 세타야. 더 이상은 뭐 해줄 게 없어.
음.
얘가
이렇게 내리면 되죠. 얘만 나오면 끝나요. 왜? sin C니까. 여기에 C니까 이 길이만 알면 끝나면 4분의 이게 끝이죠. 이건 니네가 할 수 있는 거예요. 2분의 1. 넓이로 구합니다. 밑변이 2에다 높이는 루트 2는 이 삼각형의 넓이에요. 다시 2분의 1, 밑변이 루트 3, 높이는 h죠. 2분의 1, 2분의 1 지워지고 h는 어떻게 돼? 루트 3분의 2 루트 2예요. 이게 나왔어. 이 길이가 나왔다고. 여기가 90도고. 그럼 sin C는 4분의 루트 3, 2 루트 이게 끝이죠. 정리하면 답이 되는 거예요.
너 왜 갖고 있어?
그러니까 이거 이거 나눠주고 유리하니까 6 루트 6이 최종 답이죠.
그 낡은 옷들을 다 왜 갖고 있어?
직각 쓴 거예요. 직각선. 이등변이니까 잘라야 되는 거고. J 코사인 쓰면 너무 힘들어. 안 되는 건 아닐 것 같아. 그러니까 아까 하다 보니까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브레이크 걸어야 돼요. 자, 한 번 더 하죠. 크게 그려서 삼각 B이기 때문에 비율을 찾는 거야. 비율. 비율 문제야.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게 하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고 여기가 D고 여기 C야. 이 길이에 2분의 루트 3배니까 이걸 2로 잡으면 여기는 루트 3이 되고 여기 루트 3이 돼요. 요 길이는 이거의 2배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야. 사인 C 물어봤어? J 코사인 법칙 써봤더니 니네가 알아야 돼. 이거는 J 코사인 썼더니 너무 힘들어. 이걸 알아내야 된다고. 한번 다시 해볼게. 이거를 써야 돼. 이쪽 건 못 써. 어차피 C니까 나오지도 모르는 걸 못 쓴다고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나온다는 얘기는 이거 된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2의 제곱은 요거의 제곱 루트 3의 제곱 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2의 루트 3 양사이드 3의 코사인 B가 될 거고요. 우측 정리하면 이게 2, 3은 6이니까 6 코사인 B고요. 그거의 답이 현재 얘가 넘어갔고 여기가 6이니까 6에 4니까 2 코사인 B가 현재 3분의 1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너의 4의 제곱은 양쪽에 루트 3의 제곱에 이 길이를 편의상 A로 잡을게요. 왜냐면 요걸 잡으려 했더니 너무 복잡해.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2 루트 3A에 코사인 B니까 3분의 1이죠. 여기서 A가 산출이 돼야 돼요. 그러면 A제곱 여기가 16이고 여기가 3이고 여기가 A제곱이고 여기가 3분의 2 루트 3A 전체에다가 3을 곱하면 넘어가니까 39죠. 39는 A제곱 3A제곱이죠. 3을 곱했으니까 그럼 여긴 마이너스 2 루트 3A고 3A 마이너스 2 루트 3 이게 마이너스 39 이퀄 0인데 여기서 브레이크 걸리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해준 전체를 루트 3으로 나눠줄 수도 있어요. 이건 선생님이 그냥 해보는 거야. 루트 4니까 루트 13이야.
이 친구를
방법이 없어. 그래서 A는 얼마야? 지금 여기가 루트 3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에서 1에서 얘 되니까 39, 40 이렇게 되겠네. 결국 얘가 루트 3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0이긴 한데 이 길이가 루트 3보다는 커야 되니까 음수는 안 나와서 얘가 됐어요. 근데 이 길이 지금 나오긴 해요. 루트 3에서. 근데 이게 브레이크 걸리는 거야. 답은 하면 나오겠지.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고 판단이 서야 돼요. 중간에 하다가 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에다 집중해봐야지. 이등변이 이게 짧은 게 분명히 맞아. 그럼 여기가 1이고 여기 피타고라니까 루트 2 됐어. 근데 직각삼각형에서 각도를 따지니까 이렇게 보면 안 될까? 높이 구할 수 있는데? 왜? 삼각형이니까. 그러면 얘 넓이를 내가 알면 되지. 현재 밑변이 루트 4니까 2분의 루트 3에 2분의 1 밑변이 루트 3 높이 노란 거 h는 이걸로 밑변을 두고 높이를 루트 2라고 하면 h가 나오네. 얘가 이렇게 돼. 그래서 얘가 결국 루트 3분의 2 루트 2가 완성이 된 거예요. 어? 그럼 사인 C는 그냥 해석이 되는데? 사인 C는 분모 분자인데 루트 3의 2 루트 2. 아하, 이게 훨씬 빠르구나. 이게 할 수는 있어. 근데 여기서 또 난리가 한번 쳐요. 여기다 코사인 C에서 또 한참 찾아야 돼. 그러고 다시 또 피타 써가지고 다시 또 돌아와야 돼. 사인 A까지. 그러니까 아, 이건 직각삼각형이 낫겠구나를 찾아야 되는 거야.
자기네
이 길이 아닌가벼라는 거를 좀 판단해야 돼요. 야, 이거 나오긴 했는데 이거 계산하려니까 너무 힘든데? 돌아가야 돼요.
Yes,
처음부터 이거라고 알면 얼마나 좋겠어요. 모르니까. 모르잖아. 뭐 문제, 학교 문제로 풀었던 문제가 아니잖아. 유형이 비슷한 거지. 그러니까 얘를 뭘로 풀지는 출제자는 알겠죠. 출제자는 이걸로 풀어라 라고 그 의도를 낸 거니까. 근데 니네 입장에선 이건 뭐야? 전혀 모르는 거라고.
Paper
니네 이해됐죠? 분석하는 거 자꾸. 니네도 문제 풀다 보면 이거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문제들이 있어요. 이거 너무 복잡한데 그럼 뭔가 바꾸란 얘기야 그러면.
원래
841번.
러시아 서비스인데 여기 형용사가 명사가 들어갔어. 여기 뭐가 들어갔어. 이런 수업을 듣다. 굉장히 잘한다.
이 내리지 S 밟아 잘 봐. S 없으면 틀려. 아니다. 뭐 얼마든지 알지.
자,
뭔지 알아.
저기에서 니네가 알 수 있는 데이터는 다 모아 오셔야 돼요. 뭘 모아요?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나대니까 맛있어. 나대지.
바뀌거나 이런 게 없어요.
요즘이랑 틀리고 S 꼭 있어야 돼요.
맞지? 이 문제가 바로미터 문제라고 해도 돼요. 도대체 이게 중간에 가다가 길이 어디야? 이런 느낌이 딱 드는 문제야 이게. 오씨 이거 맞나? 막 이런 느낌도 많이 들어.
얘를
사인 법칙 쓰니까 이게 둘레라고 했기 때문에 뭐로 나타내야 돼? A, B, C 변의 길이로 나타내야 돼. Small a, small b, small c. 그러면 요거를 써보니까 이건 2R분의 B야. 이건 2R분의 C야. 이건 2R분의 A야. 그리고 얘도 각도를 그대로 쓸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얘도 써주면 B가 빠졌으니까 E, A, C 쭉 올려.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고 플러스 하기를 C가 빠졌으니까 AB야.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됐어요. 됐죠? 자, 이제 지울 겁니다. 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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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하고 A하고 A 지워졌어요. 지워졌어요. 뭐 하셔야 돼요? 전체에다가 2BC를 곱해요. 곱해요. 자, 2BC 곱하니까 여기 2B제곱 C가 되고요. 2BC니까 BC제곱이 됐고, 여기는 2C가 없어지니까 B를 곱할 거야. A제곱 B, A제곱 C. 아, 잠깐만. BC니까, 아, 잠깐만. C를 곱하는 거 맞죠?
그래서 수학을 생각하면서
아, 2C니까 B를 곱하는 거네요. BC제곱, B의 세제곱 플러스 하기를 2B가 없으니까 C를 곱하면 A제곱 C, C를 곱하면 B제곱 C, C를 곱하면 C의 세제곱이에요.
됐어.
여기서 이제 느낌이 오지. 이거 맞나?
이 what은 뭐야?
너무 복잡한데 이래. 아, 근데 조금씩 좀 보여. 얘가 여기에 있네. 얘가 여기에 있네. 따라서 우측 정리를 이쪽 정리를 하든 아니면 얘를 이쪽 넘겨도 본인 선택. 그럼 얘를 넘길까? 그럼 여기가 B 세제곱이야. 얘부터 넘겨서 넘긴 거 처리했고, 요거 넘겨올 거야. 그럼 여기는 요거 B니까 BC제곱이야. 그 다음에 얘도 처리됐어. 자, AC 넘어오니까 AC는 없고 얘 B제곱 C니까 이건 B제곱 C야. 자, 요것도 처리가 됐어. 자, 얘도 넘어와야 돼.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B야. 그 다음에 얘도 넘어가. 마이너스 A제곱 C야. 얘 넘어가 플러스 C 세제곱 아니야. 드디어 됐어. 정리해야 되는데 여기도 또 맞나? 이런 느낌이야.
어떻게 해야 돼? 인수분해하는 걸 해봐야지. A는 몇 차야? 2차. B는 몇 차야?
3, 4,
그럼 뭘로 해야 돼? A고, 그러면 C 망했네. 이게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캐나다라고.
그치? 그냥 할게.
또 문법은
됐지?
역사적
그럼 얘 째려봐.
맞아?
분명히 정리 안 되면 이 문제 안 되는 거야.
네.
이게 B 플러스 C가 뭔가 있는 거야. 그럼 얘랑 이렇게 묶어보면 뭐가 되니? B제곱에 B 플러스 C지.
캐나다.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C가 나오고
Y로
C제곱이 나오고 B 플러스 C지.
Y
됐어?
그러다가
삼각형의 뭐니까? 둘레니까 얘가 0이 될 리는 없어요. 나눠도 지장은 없어요. 그래서 드디어 찾아냈어요. 얘가 뭐라는 거지?
A가 90도인
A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지. 겨우 여기까지 했는데 여기다 또 브레이크 또 걸어놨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 써야 돼? 이차함수 쓰냐? 최대 최소는 그런 거잖아.
음.
산술기하니까 B하고 C가 같을 때죠.
이거 뭐 I know 했어요?
끝난 거예요. 그럼 여기 B, 여기 B, 여기 A예요. 자, 뭔가 하나 줘야 돼요. 조건 하나 안 쓴 것 같은데.
이거
넓이가 4니까 넓이가 4네? 넓이가 4?
음.
넓이가 4?
2
2분의 1 b제곱이 4? B제곱은 8이니까 2루트 2네? 얘가 2루트 2 너님은 4니까 최종 둘레의 최소값이 나와요. 이게 최종 답이에요. 난이도 어려운 겁니다. 많이 어려워요. 요 중간에 이게 길어지니까 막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거야. 이거 맞냐?
예외 상황.
혹시 각도 뭔가 내가 해야 되는 건지 빼먹은 거 아니야? 아무리 봐도 없어. 마지막에 뭐도 있어? 산술기하까지 들어가 있다고.
목적은 not yet y 뒤에 커피 바뀌는 not yet. 다시요. 맞아. 거의 머리야 1페이지, 1페이지까지 할게요. 그는 얘들아, 조노야, 나는 미나야. School radio show. School 학교 라디오 쇼. 미나야. 그냥 이 방송하는 이런 거 방송국 해줍니다. 미나라는 애가 방송국에서 이렇게 쇼를 진행하고 있는 거를 그 각 여기서 생략되어서 컴마 뭐야? 위에 선생님이 미스 스미스가 is here. 여기 있어. 네? 우리와 함께 여기 계시네.
응?
I'm happy to hear with you. 거기 들어가면서 무슨 가지? 맞아.
이거? 차 빼달라고 그런 거 아닌가?
오, 벌써이네요.
응.
아, 그럼
차 빼달라고 그런 건가?
순환 법칙이 뭐 있어? 감정의 원인 맞아.
혹시 전화 온 거 없니 거기? 끊어줘.